픽시입니다. 세팅은 이렇게 했고요. 픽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업데이트 때 달빛의 에이치피 회복량이 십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감소하고 중력의 대기시간 일 초 늘어나는 너프를 받으면서 적어도 솔랭에서는 메이저 픽에서 마이너 픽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기서 위쪽 첫 번째 부시에 들어가서 바로 상대편 골대로 가지 않고 기다렸다가 적이 저를 발견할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왔을 때 상대편 골대를 향해 돌진했는데요. 보통 스택템 끼면은 처음에 바로 골 넣으려고 상대편 골대를 향해 바로 달려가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최근에 어떤 사람한테 들어서 알게 된 꿀팁 같은 건데, 바로 상대편 골대를 향해 달려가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줘서 달려가면은 처음에 골 넣는 것 견제를 좀 덜 받는 것 같아요. 제 위치를 숨기고 있다가 상대편이 저의 팀 진영으로 가까이 왔을 때 바로 뿅 나타나서 달려감으로써 견제를 하기 어렵게 만드는 뭐 그런 전략입니다. 이번 판에는 운 좋게도 초반에 삼 스택이나 쌓을 수 있었는데요. 사실 한 번만 넣고 바로 돌아오는 게 안전빵이긴 해요. 더 욕심 부리면은 상대편 정글이 견제하러 오기라도 하면은 거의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. 죽으면 안 되죠. 오 레벨이 되었네요. 픽시는 오 레벨이 되면은 쿨감이 오 퍼센트 붙게 됩니다. 기술들 대기시간이 줄어들어서 빨리빨리 쓸 수 있게 되죠. 경기 시작한 지 일 분 삼십 초 만에 진격안경 육 스택을 쌓아버렸는데요. 폼 미쳤죠. 픽시 너프 관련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, 픽시가 그 삼월에 너프되고 나서 눈에 띄게 픽률하고 승률이 낮아졌어요. 그만큼 드래프트에서 밴되는 확률도 많이 낮아졌고요. 그건 뭐 저한테는 잘 된 거긴 한데, 픽시를 애용하는 입장에서는 말이죠. 근데 픽률, 승률이 이렇게까지 떨어진 게 약간은 이해가 안 되긴 해요. 제가 픽시 좀 너프 이후에 계속 써보면서 느낀 점으로는 픽시 여전히 좋아요. 달빛 플러스를 장착한 십 레벨 이후의 픽시는 여전히 강력합니다. 한타에서 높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요. 너프 이전에도 십 렙 고열 취급받았던 픽시인데 십 렙 이후 힐량이 많이 과했었거든요. 달빛 플러스의 힐 범위도 사기적이고요. 근데 일반 달빛 같은 경우에는 범위도 좁고 힐량도 낮아가지고 너프 이전에도 애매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연자제로 일반 달빛까지 너프를 받아가지고 픽시 고열이 더 심해졌어요. 그런 문제가 있기는 해요. 사실상 십 렙 찍기 이전까지는 제대로 영향력을 끼치기가 힘든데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십 렙을 찍어야 됩니다. 십 렙 찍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지금 와서 벨페에 대해 평가해보자면은 달빛 플러스 힐량 너프는 합당했다고 봅니다. 근데 달빛까지 너프하는 거는 좀 과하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. 진짜 십 렙 이전은 너무 약해가지고 얘가 다른 역할군이면 모르겠는데 얘는 서포터잖아요. 서포터 중에서도 진짜 진 서포터거든요. 그 레인 키스라도 찍는 게 아닌 이상 야생 포켓몬 혼자서 잡으면서 파밍하기 많이 어려운 구조예요. 그러니까 십 렙 찍는데 매우 오래 걸린다는 뜻이죠. 오 분 넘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러니까 잘해도 오 분 이상 고열 빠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런 면이 팀랭이나 대회 같은 데서는 크게 발목을 잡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뭐 팀랭이라든가 대회 같은 거는 제가 별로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말이죠. 근데 그게 솔랭에서는 그렇게 크게 발목을 잡는 것 같진 않거든요. 솔랭은 항상 그래요. 고열 빤다 고열 빤다 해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. 지난주 픽시의 스킬 트리 픽 승률 같은 거 보자면은 달빛하고 중력의 픽률이 팔십이 점 사팔 퍼센트로 여전히 대다수의 픽시들은 그냥 달빛하고 중력을 찍고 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번 판에도 그렇, 그랬듯이 달빛하고 중력보단 달빛하고 날따름을 찍는 게 더 이득인 경우가 훨씬 많다고 느껴졌거든요. 중력 찍을 일 사실 잘 없어요. 중력이 효과적인 애가 별로 없어요. 중력 써서 효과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포켓몬이 별로 없어요. 중력이 대기시간 일 초 너프를 받았는데도 네, 여전히 이렇게 압도적인 픽률을 유지하고 있는 게 여전히 이해가 잘 안됩니다. 그래놓고 승률이라도 높으면 몰라 승률은 또 엄청 낮아요. 중력 달빛 사십칠 점 이육 퍼센트. 그에 반해 달빛 날따름 같은 경우는 승률이 오십일 점 삼십오 퍼센트로 네, 상당히 선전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픽시 종합 승률이 많이 떨어지는 게 다 무지성 중력충들 때문이에요. 픽시 이렇게 너프 먹었음에도 여전히 좋은 포켓몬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팀에 있으면. 결국 초반 고열이다 고열이다 해도 말이죠. 이 게임 중요한 건 후반 이 분이거든요. 예, 후반 이 분의 영향력이 높으면 그만이에요. 그리고 픽시는 그 이 분 영향력이 매우 높습니다. 안 쓸 이유가 없죠. 공이 막 대폭발 이런 거 나와가지고 개트롤을 하지 않는 이상 픽시가 있는 팀은 매우 안정적으로 한타를 치를 수 있어요. 특히나 한방 승부를 보는 게 아닌 이상, 한방 승부를 보는 게 아니고 긴 시간 들여서 교전하는 경우에 픽시가 빛을 발합니다. 그런 전투에서 픽시만한 게 없어요. 지금 제가 구 레벨인데요. 픽시 같은 경우는 구 레벨이 되면은 오 퍼센트 쿨감이 더 붙어서 총 십 퍼센트가 되거든요. 쿨감이. 예, 그러니까 그만큼 달빛을 더 자주 쓸 수 있게 됩니다. 구 레벨이 되면은. 그리고 여기서 십 레벨까지 되면은 예, 드디어 달빛 플러스를 찍을 수 있게 되는데요. 달빛이 달빛 플러스가 되면은 예, 달빛 지속시간이 일 초 더 늘어나요. 달빛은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힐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두 번 더 힐을 할 수 있는 거죠. 한 번 썼을 때. 그리고 이게 가장 핵심인데 범위가 대빵 늘어나요. 범위가 확 늘어나면서 한꺼번에 여러 명의 아군 치료해주기도 좋고 거리를 더 벌려서 힐을 해줌으로써 적들의 공격에 노출되지 않는 위치로 가서 힐을 해주기도 좋아집니다. 일반 달빛 지속시간이 삼 초고 달빛 플러스 되면 일 초 더 늘어나서 총 사 초가 되는데요. 거기에 구 레벨 되면서 얻은 십 퍼센트 쿨감에 블랙메달 사 퍼센트 쿨감까지 더 붙어가지고 달빛의 빈틈이 많이 줄어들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궁까지 쓰면은 육 초 동안 쿨감 이십 퍼센트가 추가로 붙어가지고 진짜로 빈틈없이 달빛을 쓸 수가 있어요. 궁을 씀으로써 얻은 쿨감은 기술을 썼을 때 기준으로 발동되기 때문에 궁 쓰고 달빛을 바로 쓸 수 있을 때 궁을 쓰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달빛을 세 번 연속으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힐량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거죠. 제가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. 제 세팅의 십 레벨 이후 기준으로 궁 쿨감 빼면은 한 삼 초, 삼 초 동안의 힐 공백이 발생하네요. 여기에 조개 껍질 방울하고 에너지 증폭기까지 끼면은 빈틈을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과연 효과적일까요? 아무튼 이렇게 십 레벨 이후 픽시는 그 이전 레벨 픽시와는 차원이 다른 포켓몬이 됩니다. 아무튼 이제 곧 있으면 레쿠자 안타 시간인데 암펠은 내 안타 전에 궁을 빼버리네. 나이스죠. 골 자체는 제 팀이 좀 더 앞서곤 있습니다. 이게 다 에번이 열심히 예, 죽어가면서 골을 넣어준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에번이 계속 일관되게 같이 안 다니고 계속 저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반대편 라인에 있으면서 혼자서 어택형이 예, 골 넣으러 다녔는데요. 그걸 막지도 못하는 상대팀도 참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레쿠자 등장. 에번은 늘 해온 것처럼 백도하러 갑니다. 심지어 그 백도는 성공했어요. 보다 못한 저는 꽃핑을 날려줬고요. 에이스번을 향해서. 에이스번이 저따구로 플레이하는데 아무도 꽃핑을 안 쳤어요. 참 마음씨 착한 팀원들이. 본격적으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여기서 픽시가 아주 대활약을 합니다. 우선 궁으로 파광을 뽑았어요. 이걸로 암펠, 블래키, 후파 이렇게 세 명을 파광으로 맞췄어요. 예, 진짜 제대로 들어갔죠. 그리고 픽시인 제가 계속 힐을 해준 덕분에 따라큐가 죽지 않고 예, 계속 싸울 수 있었어요.
죽을 것 같다가도 안 죽죠. 그렇게 레쿠자 한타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갔는데 그 와중에 에이스번은 네, 골 넣고 와가지고는 다짜고짜 레쿠자를 칩니다. 적 정리가 아직 다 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. 심지어 막타를 뺏을 수 있는 뮤도 살아있는데 말이죠. 걷다가 레쿠자 막타를 치려고 궁을 쓴 것 같은데 막타 치지도 못했어요. 막타는 팬텀이 먹었습니다. 뮤가 레쿠자 다 죽어가는데 솔라빔 헛발을 날려서 망정이었지. 그러지만 않았으면 아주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죠. 에이스번이 저와 팀원들의 노력을 다 날려버릴 뻔했지만 다행히 레쿠자는 먹었고요. 승리가 확정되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픽시 좋지 않습니까? 과연 이 팀에 픽시가 없었더라면, 제가 픽시를 하지 않았더라면 이길 수 있었을까요? 이렇게 해서 저는 일 킬 십칠 어시 백삼십일 골, 엠브이피 점수 칠십칠 점, 무려 이십사천사백이십이 힐을 했습니다. 그 피해량도 픽시 기준으로는 매우 높게 나온 거예요. 저게 피해량은 최고 기록을 찍은 것 같은데요. 확실히 되게 꾸준히 패긴 했죠. 하광도 세 명이나 맞췄고 심지어 우리 팀 에본보다 더 높게 피해량을 냈어요. 에본은 참, 예, 픽시 거의 활용하지도 않았고 에본은 에본은 뭐하는 애일까요? 에본은 과연, 에본은 과, 과학이다. 픽시 너프 이전에도 이십만 힐은 정말 내기 힘들었거든요. 정말 운이 좋아야 낼 수 있는 힐량이었는데 내 한타 때 저의 힐을 받으면서 싸웠던 팀원은 두 명밖에 없었는데 게다가 나머지 두 명은 따로 놀고 있었는데 이십만 힐이 나왔어요. 놀랍죠. 너프 이후에 픽시로 이십만 힐은 처음 찍어봐서, 픽시로 이렇게 피해량 높게 찍어보는 건 또 처음이라서 한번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픽시 좋으니까 다들 한번 써보세요. 근데 픽시 재미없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던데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뭐 성향 차이라서. 저는 재밌습니다. 따라큐도 딜이 되게 높게 나왔는데 제가 없었으면은 저렇게 딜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. 아시죠?